안녕하세요. 책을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시간, 독서의 품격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한강 작가의 소설 여수의 사랑입니다. 이 책은 2018년 문학과지성사에서 출간된 중편소설로 한강 작가가 1995년 문학과 사회를 통해 처음 발표했던 작품을 세월이 흐른 뒤 다시 다듬어 책으로 엮어낸 것입니다. 여수의 사랑은 비교적 짧은 분량 안에 한강 특유의 섬세한 감성과 묵직한 통찰이 가득 담겨 있는 작품입니다. 이 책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이자 상실과 고통, 그리고 인간 존재의 뿌리 깊은 외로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소설의 배경은 남쪽 바닷가 도시 여수입니다. 잔잔한 물결이 일렁이는 항구, 느릿한 기차역, 이름 모를 골목과 오래된 건물들 속에서 등장인물들은 서로의 상처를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소설은 한 여성 화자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녀는 사랑했던 남자의 죽음을 회상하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미 지나간 시간, 되돌릴 수 없는 사건들이 기억 속에 파편처럼 흩어져 있고 그 파편들을 조용히 하나씩 꺼내어 들여다보는 듯한 서술이 인상적입니다. 그녀가 사랑했던 남자는 자신의 가족사와 내면의 고통에 시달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평범해 보였지만 그 마음속에는 쉽게 치유되지 않는 깊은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지요. 그와의 사랑은 그리 오래 지속되지 않았지만 그 짧은 사랑이 그녀의 삶에 남긴 흔적은 지울 수 없을 만큼 선명했습니다. 여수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 소설이 아닙니다. 한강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사랑이라는 단어 안에 숨어있는 상실, 죽음, 무력함, 그리고 살아남은 자의 죄의식을 치열하게 탐구합니다. 그녀의 문장은 간결하면서도 아름답고 지극히 절제되어 있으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한강 작가의 문학에는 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은 결코 절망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고통을 마주하는 인간의 진실한 얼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려는 의지, 그리고 세상과 조용히 화해하려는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여수의 사랑 역시 그러합니다. 사랑은 때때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고 죽음은 너무도 갑작스럽고 무심하게 찾아오며 기억은 시간 속에 부서져 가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 조용히 그리고 깊게 우리 가슴 속에 파고듭니다. 이 소설을 읽고 나면 한강이라는 작가가 얼마나 치열하게 인간을 바라보고 있는지, 또 그 시선이 얼마나 따뜻하고 정직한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녀는 독자에게 설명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침묵 속에서 말을 건넵니다. 당신도 느끼고 있나요? 이 아픔과 고요함을. 하고 말이지요. 여수의 사랑은 짧은 소설이지만 그 여운은 참으로 길게 남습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기억이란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상처를 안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마지막 장을 덮고 난 뒤 여수의 바다처럼 잔잔하면서도 깊은 감정의 파동이 오랫동안 가슴을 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강 작가의 여수의 사랑을 통해 삶과 사랑, 그리고 인간 존재에 대해 조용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독서의 품격은 앞으로도 마음에 남는 책, 생각을 품게 하는 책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